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삼일이고요. 오늘은 세 개 모듬을 구성을 해봤고요. 각각 묶음별로 삼만 원씩 되겠습니다. 토담다육이 어, 항상 조금 가벼운 가벼운 그 가격대로 준비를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어마어마한 가격 삼만 원대로 준비를 했고요. 어, 어떤 종류가 있길래 이렇게 아주 비싼 가격으로 구성이 되었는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굉장히 강조를 했지만, 그래도 시중에, 어, 시중에 <clears throat> 비교를 해서 가격대로, 음, 치면은 굉장히 저렴하고 착한 가격에 드리는 것이니까 하나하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삼공일 번이고요. 여덟 개 구성, 여덟 포트가 구성되어져서 가고요. 삼만 원, 삼만 원에 <clears throat> 자, 이삼공일 숫자 오늘 이십삼 일, 그리고 공일 번 첫 번째, 그리고 동그라미는 삼만 원. 요것은 마호가니 교배종인데요. 마호가니 교배종이 제가 항상 강조했던 내용이, 아, 정말 갖가지 얼굴에 다양한 얼굴, 다양한 색깔, 다양한 무늬 그런 것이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저도 열심히 또 농장에서 구입도 해서 모으기도 하고, 음, 그런다고 항상 얘기를 드렸었는데, 요 마호가니 교배종은, 어, 일단 그 윤감, 굉장히 보송보송한 털 빌로붐처럼 털감이 있고요. 이것은 아마 빌로붐과 마호가니가 교배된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 창 자체가 굉장히 두껍게 빨간 라인이, 어, 굉장히 고급종하고 그 비등비등할 정도로 예쁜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예쁜 폼은 그냥 시중에서는 부르는 게 값이기 때문에 제가 요렇게 오늘 예쁜 마호가니 교배종을 같이 구성을 해서, 어, 판매를 해봅니다. 사이즈는 일 센티미터가 좀 넘고요. 일 점 오 센티미터는 조금 안 되는 크기라고 보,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부터 예쁘게 물드는 시기니까 더 예뻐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 다음 두 번째는 주쿤덤, 주쿤덤의 대형종에 속하는, 어, 백화, 하얀 꽃이 피는 백화인데, 제가 분갈이를 하고 먼지가 조금 있어서 살짝 먼지를 털어내고 어, 일단 동글동글하게 일두로 이루어졌지만 요것은 사이즈가 또 큼지막하게 크는 대형종에 속하고요. 백화가 피기 때문에 그 값어치가 굉장히 어, 흔하지 않은 예쁜 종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쿤덤, 그리고 주쿤덤이 굉장히 소형종에 속하는데 요것은 제가 유난히 키워보니까 막 이 센티미터 이상 큼지막하게 크는 그런 종류이기 때문에 주쿤덤 백화, 주쿤덤 대형종 백화 그렇게 이름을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어, 귀한 주쿤덤 백화를 보내드리고요. 어, 요것은 그 토담다육, 어, 쇼츠에 제가 한 번쯤 올렸었던 그 펠루시덤 종류의 배-, 그 핑크꽃 백화가 아니고, 어, 핑크꽃은 또 그 펠루시덤들은 대부분 하얀 꽃이 피고요. 그 다음 핑크꽃, 그리고 황화, 그렇게 순서대로 굉장히 희소성을 가지고 있는, 음, 꽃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굉장히 화사한 예쁜 핑크꽃이 핍니다. 거기다가 약간 변종, 변이 모습이 있어서 <clears throat> 이런, 어, 조금 재미난 모양, 어, 큼지막한 펠루시덤 핑크꽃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마호가니고요. 마호가니를, 음, 크게 키우면 크게 키울수록 굉장히, 어, 볼, 그, 볼만한 매력이 있는 <clears throat> 아주, 어, 크게 키우기가 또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막 물을 준다고 해서 쑥쑥 자라는 것이 아니라, 어, 이렇게 대형종 자체는, 어, 크게 되려면 그 크게 커야 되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오래도록 키워온 것이고, 어, 요렇게 또 핑크가 아주 아주, 어, 빨갛게 물드는 종류가, 어, 많지 않으니까 요것도 굉장히, 어, 메리트가 있는 큼지막한 마호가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삼공일 그 다음은 요것은 <clears throat> 위트버젠스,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 중에서 살짝 두꺼운 선에 가지가, 어, 짤막짤막한 그런 선을, 어, 지문희라고 하는데요. 일단 지문형 많이 닮아 있지만 <clears throat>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로 이름표는 어, 그렇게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트버젠스 예쁜 진한 선 알알 칠일사가 삼 두짜리 같이 구성되어져 있고요. 이것은 노란 꽃이 피는 털 빌로붐, 이렇게 어, 윤감, 털감이 아주 아주 보송보송하게 있는 예쁜 반듯하게 생긴 일 두짜리 한 개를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또 고급종에 속하는 앵겔리케고요. 굉장히 진한 블랙톤, 약간 어, 자주빛 그런 색감도 어, 독특하고 예쁜 어, 동글납작한 요 앵겔리케 사두를 같이 어, 이삼공일 번 구성되어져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삼공일 번 마지막으로는요, 큼지막한 대형종, 지금이 대형은 아니지만 대형으로 크는 대형종 수입종 어, 빌로붐이 가는데요. 어, 이것은 살짝 여기 허리 아래쯤에 마른 조금 상처가 있지만 어, 이젠 어, 탈피, 탈피를 하면은 괜찮아지고 요렇게 또, 어, 사이즈 잘 뿌리 내리면서 큼지막하게 키우면 아주 아주 멋진 그 수입 빌로붐 이렇게 한 개를 포함시켜서 이삼공일 번 여덟 포트를 어, 이렇게 구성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 이삼공이 번. 자, 이삼공이 번도 노란 꽃이 피는 보송보송한 약간 윤감이 있는 털 빌로붐인데요. 음, 황화, 그리고 사이즈는 작지 않고 약간 옆에서 보면 귀염귀염하고 네모 반듯하고 이런 모습의 그 멋진 노란 꽃 빌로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사이즈를 확인해 주시고요. 이삼공이 번. 자, 이것은 위트버젠스 실생판에서 유난히 뽀얀 색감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아, 굉장히, 어, 이것은 금인 것 같다 해서 제가 따로, 어, 뽑아서 분갈이를 했는데 색감이 굉장히 밝아서 일단 위트버젠스 금, 위트버젠스 계절금, 어쨌든 그런 느낌으로, 어, 키워보시면은 조금, 어, 특이한 종류로 실생 나온 것 이렇게 심어서 보내드리니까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도 마호가니인데요. 마호가니가 보통, 어, 그린색, 뭐 살구색, 빨강색, 오렌지빛 뭐 그런 색감이 있는데 이것은 색감이 너무너무 특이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위에 있는 하얀 것은, 어, 껍데기니까 제가 예쁘게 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건데요. 어, 색감이 특이하게 카키색 요런 색감이, 어, 유난히 다른 제가 많이 키워본 마호가니랑 조금, 어, 특이하고 달라서 이렇게 재미있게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이즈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소형종 빌로붐에 속하는, 어, 윤감이 아주 아주 좋아서 인기가 많은 고급종 귀둥이 다니엘리라고 하는, 어, 빌로붐 쌍두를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만 들여다보면 굉장히 뽀송뽀송한 윤감이 유난히 예쁜 그런 종류의 빌로붐에 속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물 살짝 분무질을 해서 요 껍질을 다 깨끗하게 제거를 했더니 이렇게 깨끗한 얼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껍질도 다 정리해서, 정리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깨끗하고 예쁜 얼굴이 나왔고요. 이렇게 마호가니 교배, 마호가니 실생. 어, 그리고 그 다음은 이것은 또 위트버젠스 실생인데, 어, 점이 많이 이루어진 파우실룸으로 느껴지는데 이름은 위트버젠스 교배종, 위트버젠스 실생 그렇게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두짜리고요. 음, 점점 더 까만 진한 무늬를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어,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대박인데요. 피시포름이 <clears throat> 안경 라인 굉장히 동그랗게, 어, 예쁜 성체로 자라는 것의 실생인데 제가 이거, 요거 정말 <laughs> 너무너무 예쁘게 어마어마하게, 어, 그 모주를 예쁜 것을 확인을 했으니까, 음, 요것도 정말 만 원 이상 받아야 되는 대박 구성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피시포름이 요렇게 팔두나 되는 것을 포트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어, 요것저것 <laughs> 담겨져 있는 믹스 포트인데요. 위트버젠스 실생, 유비포름이, 자, 유비포름이 중에서 또 번개 무늬가 예쁜 파우실룸, 자, 에스피, 요렇게 위트버젠스, 요렇게 다섯 종이 심겨져 있는 모든 포트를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삼공이 마지막으로는, 어, 마호가니 교배종인데요. 요렇게 또 동그란 라인이 아주 아주 예쁘고 초록초록한 바디 색감이 요것이 핑크꽃이 피면은 되게, 어, 굉장히 고급종이라고 보여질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꽃색은 제가 기억은 안 나지만 이렇게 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예쁜 마호가니 교배종 이렇게 같이 구성되어져서 이삼공이 번 여덟 포트 갑니다. 자, 그 다음 이삼공삼 번인데요. 리톱스, 리톱스로 여덟 포트를 구성을 했는데 여기도 굉장히, 어, 예쁘고 좋은, 어, 종류들로 묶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clears throat> 자, 이삼공삼, 이삼공삼 첫 번째 이것은 대형 반질리고요. 어, 굉장히 민둥민둥한 무늬가 없는 것이 또 유난히 독특하고 재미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탈피를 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니까 또 쌍두 쌍두 요렇게 나와서 사두 군생을 만들고 있어서 제법 또 탈피를 하고 나면 군생을 이루면서 아주 멋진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큼지막한 크기고요. 그리고 초록색 레슬리 중에서 초록색 버전인데요. 어, 요것이 그 알비니카로, 알비니카로 보여지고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좋습니다. 혹시 또 노란 꽃이 피면은, 음, 벤터그린이라는 이름의, 어, 다른 종류니까 이렇게 꽃색이 흰색 꽃이 피는지 노란 꽃이 피는지 확인하시고, 확인하시고 이름을 찾아주시면, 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레슬리의 그 알비니카, 알비니카 쌍두, 어, 초록색 컬러가 굉장히 산뜻하고 예쁩니다. 자, 그리고 요것은 오체니아나인데요. 어, 카키 색감의 무늬가 또 이렇게 또 재미난, 재미난 그 통창, 통창으로 보여지는, 어, 오체니아나인데요. 요거 제가 심을 때 기억으로는 살짝 키가 조금 컸던 것 같습니다. 그것 감안하시고 그래도 예쁘게 키워주시기 바라고요. 한 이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크기, 색감이 예쁜 오체니아나. 그리고 요것은 자, 아오캄피의 어, 유니세아 종류로 보이는데 일단 <laughs> 동글동글해서 <clears throat> 너무너무 귀엽고 그냥 이름은 아우캄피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쌍두가, 어, 구, 동글동글하고 크고 작고 아주 아주, 어, 보는 재미가 있는 그런 쌍두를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어, 요것은 베티스 벨리라고 하는 그 흰색 꽃이 피는 아우캄피에의 초록색 버전이라고 할 수 있고요. 혹시 <clears throat> 노, 노란색 꽃이 피면 잭슨 제이드, 흰색 꽃이 피면 베티스 벨리로 어, 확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사이즈가 또 유난히 큽니다. 이렇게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큼지막한 것 이렇게 아낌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아, 이것은 국화석 국장옥 중에서 그 선이 조금 또렷한 느낌의 굉장히 그 번개무늬가 제대로 잘 나온 국장옥 쌍두 요렇게. 그리고 이것도 어, 기베움 종류고요. 굉장히 초록초록한 색감을 보여지고 있지만 이것도 이제 계절에 따라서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주기도 하는데 클립토포티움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쌍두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이것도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레드 바이올렛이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작지만 아주 아주 야무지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어, 귀엽고 색깔도 컬러풀하고 예쁘니까 음, 잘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해서 세 개 모둠을 어, 보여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구성 있으시면 제목에 있는 저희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laughs> 감사드리고 내일 또 그리고 항상 좋은 구성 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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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을 해서 판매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토담다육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